안녕하십니까. 6월 첫날 인사드립니다. 5월달 참 힘들고 힘든 5월달 끝났고 이제 내일 모레면 1학년 후배들도 들어오는 그런 6월의 첫날입니다. 오늘은 29과 6번부터 10번까지 어제 배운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6, George Crooks had to choose between two equally competent men for a key job. 조지 크룩스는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자, 우리가 choose 다음에 목적어 무엇 무엇을 선택한다 이렇게 타동사로만 알고 있는 분들은 choose between A and B 또는 choose between 복수명사가 좀 어려울 거예요. Choose between 그러면 뭐뭐 사이에서 선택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뭐 사이에서 선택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명의 equally competent, two라는 것은 수량 한정사라 그랬죠. 서수, 기수, 수량 한정사고, 자, 형용사가 competent man 이게 왔고 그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또 와서 이 전체가 하나의 형용사구를 이룬다 이런 얘기예요. 두 명의 똑같이 능력 있는 남성들 사이에서 골라야만 했습니다. For a key job, 그 핵심되는 일자리를 위해서, 그 중요한 일자리에 쓸 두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골라야 되는데 두 사람이 다 equally competent 했다. competent는 능력이 있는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7번은 넘어가야 되네요. 7번 이렇게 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부터 9번까지 오고 10번이 저 밑에 있어서 안 보이네요. 자, 이것은 화면으로 이렇게 캡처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단어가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단어들이 나옵니다. adoption이라는 건데요. The adoption of agriculture, 농업의 선택이 되겠죠. 농업의 채택. 농업의 채택은 was the most fundamental change. the는 뭐 한정사, 정관사고 most는 이제 최상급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그것도 일종의 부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fundamental, 기본적인, 근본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있고 그거에 최상급의 의미를 더해주는 부사가 또 있어서 하나의 형용사구를 이루어주는 것이다. The most fundamental change in human history, 인간 역사에서 가장 근본적인 변화였습니다.
자, 농업이라는 거, 이제 agri라는 게 이제 땅이란 얘기죠. 이게 땅이란 얘기고, culture라는 게 문화가 아니라 이것이 cultivate, 경작하다라는 데서 예, 나온 명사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땅을 경작하는 게 agriculture입니다. 그것의 선택, 채택, adoption. 자, 요거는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혼동되는 단어 중에 adopt가 있고 OPT죠. OPT. 그 다음에 adapt가 있죠. APT가 있죠. 예. AD, APT가 있고 그 다음에 D, E, ADEPT, adapt, 입을 작게 벌리는 adapt가 있죠. OPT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이 이거를 OPT 요거를 옵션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돼요. OPT의 명사형이 옵션이거든요. 옵션이라는 거는 선택이라는 뜻이에요. 선택 사양인데 선택이라고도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OPT를 선택. 그래서 뭐뭇을 채택하다, 선택하다. 기본적인 그림은 choose랑 같은 거예요. choose. 선택하는 거. 그런데 adapt는 adapt, APT는 요게 이제 aptitude를 생각하시면 돼요. aptitude. aptitude라는 건 적성이잖아요. 적성. 적성. 그래서 adapt A to B 그러면 A의 적성을 B에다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뭐뭇을 적응시키다가 되는 거죠. A를 B에 맞추어서 적응시키고 적성을 변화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이 어근적으로 외우시면 굉장히 적절하고요. 우리가 일상생활 용어에서 일상 우리말에서 아답타 그러잖아요. 아답타. 아답타라는 게 요거 ADAPT. 예. 아답타. 아답타. 아가 들어가죠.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아답타. 그렇게라도 헷갈리시면 그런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adept는요, 이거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로서 능숙한이란 뜻이에요. 능숙한. 그래서 두 개는 동사고 하나는 형용사. 헷갈리는 단어들 한 곳에 모아두시면 좋겠습니다. 8번입니다.
Scientifically designed policies. 자, 분사가 형용사의 카테고리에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과거 분사 수동의 의미로 해석돼야 되겠죠. 설계된. 그런데 이 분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인 과거 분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앞에 붙어서 과학적으로 설계된 정책들 그래가지고 하나의 형용사구를 이루는 것이죠. 과학적으로 설계된 정책들은 can serve interests. 이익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 이익을 섬길 수가 있다. 어떤 이익이냐? That run counter to the public interest. 대중의 이익에 반하는. 그래서 또 어려운 숙어가 나왔는데요. 이게 run counter to라는 게 뭐뭇에 반하다, 뭐뭇에 위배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카운터라는 단어는 우리가 격투기 있잖아요. 격투기 이런 데서 많이 쓰는 거죠. 카운터 펀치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카운터 펀치. 예. 상대방이 공격을 할 때 역으로 먹이는 펀치죠. 그래서 카운터 반격하는 펀치, 예. 카운터 펀치. 그래서 카운터라는 것은 반대로라는 뜻이에요. 반대로. 그러니까 또는 역으로 이런 뜻이니까 뭐뭐에 대해서 반대로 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뭐에 반하다, 뭐뭐에 위배되다. 그러면 대중의 공공의 이익에 반한다라는 건 공공의 이익을 해치는 거죠. 그래서 과학적으로 설계된 정책들이 대중적인 그 이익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 대중적인 이익 또는 그 관심, 그런 이익에 해로운 그런 이익. 그러니까 대중의 반대는 이제 재벌들이나 소수 가진 자들이죠. 그런 소수의 이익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떤 특권층에만 도움을 주는 그런 정책이 될 수 있다. 이런 글입니다. 자, 여기 run counter to라는 숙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 꼭 외워두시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카운터에 관계된 단어를 하나만 소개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시계 방향으로 라고 그럴 때 뭐라 그러냐면요. 시계 방향으로. 이것도 자주 나오는 기출 단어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라는 단어는 clock, 시계잖아요. Clock. 그 다음에 wise를 써요. Wise. Wise. 시계가 현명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라는 단어가 clockwise예요. 그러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는 뭘까요? 반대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거는 바로 counter clockwise라는 거죠. Counter clockwise에서 시계 반대 방향, 그러니까 counter clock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카운터란 단어의 이미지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9번입니다. To prepare for the race, 경주를 준비하기 위해서 both Jack and Tony, 잭과 토니가 bought a specially made swimming suit에서 부사 플러스 과거분사인 형용사구죠. 특별하게 제작된 수영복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 특별하게 제작된 수영복은 that could minimize, 주격관계대명사, 최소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무엇을? Resistance against water. 물에 대한 저항을. 잘 미끄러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 minimize and help 이렇게 되는 거예요. could help 이렇게 되는 병렬이죠. Help them swim faster. 그들로 하여금 더 빠르게 수영하도록 도울 수가 있었습니다. 자, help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는 to부정사나 동사 원형 둘 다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를 쳐두시고요. 그러나 they found out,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무엇을? This type of special suit, 이런 유형의 특별한 수영복은 had not been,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수동태입니다. Had not been allowed in previous races. 이전 경기에서는 허락되지 않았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1년 전에 이 수영복을 사서 출전했다면 출전이 금지되는 거죠. 아니면 다른 수영복으로 바꿔 입고 오세요. 이렇게 지시를 받았을 텐데 올해는 다행히 그것이 이제 해제가 됐나 봐요. 그래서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었다. 물의 저항이 약하니까. 자, 이제 스포츠는 과학이다. 그런 지문에 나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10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캡처를 하고요. 캡처를 하고 10번 마지막 조금 내려가면 네, 바로 밑에 있네요. 화면이 적어가지고 나눠서 할 수밖에 없네요. The creativity that children possess. 자, 관계대명사의 시작은 알지만 어디서 끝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끝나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Possess도 동사요, needs도 동사인데 가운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끊어져야 되는 거죠. 어린이들이 가지고 있는 창의성은 needs to be cultivated. 아까 agriculture 할 때 잠깐 소개했던 단어인데 이 지문은 옛날에 한 달 전인가 2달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거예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요거와 관련돼서 Need 다음에 to be pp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것은 그냥 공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은데 need ing랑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법 시험에는 이제 이 두 가지는 같은 맞는데 need being pp 이런 동명사 수동태형이 오면 안 돼요. 요건 안 됩니다. 이렇게 공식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needs to be cultivated는 어떻게 동명사로 표현이 되냐면 자, 위에 있는 것은 여기다 쓰시면 자, needs cultivating 이렇게 되는 거죠. cultivating. 예. 그래서 need 다음에 능동의 동명사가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요. 수동태 동명사는 안 되고 능동형 동명사가 온다. 그러면 예, 능동 형태는 능동이지만 의미는 수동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원래 to be pp, 예, to be cultivated의 의미니까요. 이렇게 돼서 어린이들이 소유하고 있는 창의성이란 needs to be cultivated, 육성되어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쉬운 예문 하나 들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 요거에 대한 설명은 자, 요거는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까요? 자, 이 책은 주의 깊게 읽을 필요가 있다. 그러면 this book이라는 게 주어가 되면 자, 이 책은 읽혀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needs to be read, read carefully 이렇게 되는 거죠. 주의 깊게 읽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는데 수동의 의미니까. 그런데 이것을 동명사로 하면 needs reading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needs reading carefully. 왜 그럴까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걔네 그 영어권 사람들의 어법적인 습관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o be read가 reading 능동형 동명사랑 같은 의미를 갖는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어린이들이 창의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창의성은 양육될 필요가 있다. 근데 언제 양육되냐면 throughout이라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전치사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내내. Their development, 그들의 성장기 내내, 성장기 처음부터 끝까지. 창의력이라는 게 뭐 어렸을 때만 양육되거나 뭐 또 중학교 때 뭐 이렇게 딱 어떤 지점에서만 양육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양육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계속 자라는 거죠.
요즘에는 두뇌 가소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두뇌 가소성, 요것도 요즘 많이 나올 수 있는. 요번에 5월 21일 3학년 모의고사에서 두뇌에 관련된 지문이 두 개인가 세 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두뇌학, 뇌과학 지문이 대세입니다. 생명공학 못지않게 뇌과학이 중요한데요. 두뇌 가소성이라는 거는 neuroplasticity 라 그래요. 좀 어렵죠. Neuroplasticity인데 이 두뇌라는 말 대신에 이제 neuro 해서 신경, 그래서 신경 가소성, 이렇게 신경 neuro라는 거랑 두뇌랑 같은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 사람들의 머리에 있는 그 머릿속에 있는 두뇌가 고정돼 있거나 결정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계속 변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옛날 생각하고 다른 겁니다. 옛날 생각은 태어났을 때 두뇌 세포가 막 어떤 일정 나이까지는 증가하다가 감소하기 시작한다. 어른이 되면 하루에 몇백만 개씩 사라진다. 이게 옛날 학설이었는데 지금은 그거 아닙니다. 어른이 됐어도 두뇌의 세포가 새로 생겨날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 머리가 발전, 개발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린이의 발달 과정이라는 development라고 했지만 최신 과학 이론에 의하면 throughout one's life예요. Throughout their life. 어? 어린이의 their whole life, 전 생애에 걸쳐서 육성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사람의 두뇌는 계속 개발될 수가 있어요. 그게 최신 과학 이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공부를 하시고 흥미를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셔야 돼요. 자, research suggests that, 연구가 that 이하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Suggest에서 제안하다가 아니라 암시하다, 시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예. 암시하다 또는 시사하다. 그래서 다른 단어로는 imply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 imply. 뭘 시사하느냐? Overstructuring the child's environment. 동명사구 주어죠. 아이의 환경을 overstructuring, 지나치게 구조화하는 것은 may actually limit, 사실상 제한할 수도 있다. 안 좋다는 거예요. 뭐에 안 좋냐면 creative and academic development. 형용사 두 개가 구를 이루어서 development를 수식하고 있네요. 창의적이고 학구적인 발전. 창의력이라는 것은 사고력이 되겠고요. Academic이라는 것은 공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수학 문제 잘 풀고 과학 문제 잘 풀고 하는 거. 그런 학문적인 발달을 제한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인위적으로 통제하려고 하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라는 건 뭐냐면 앞문장의 주어, that절의 주어를 가리키는 거예요. 즉 아이의 환경을 지나치게 구조화하는 것, overstructuring the child's environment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부터 여기까지. 이것이 this is a central problem, 중심적인 문제다. 뭐뭐에 with라는 problem 다음에 with가 나오면 뭐뭐에라는 뜻이에요. Much of science instruction, much of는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부분의 예? 과학 수업에서 어? 요즘에 이제 과학 수업이 science instruction, 과학 수업이 이렇게 지나치게 구조화돼 있다는 말이에요. 꼭 이렇게 실험해야 되고 꼭 이렇게 가설을 세워야 되고 꼭 공식을 이걸 적용해야 되고 이렇게 이제 선생님이 다 얘기해주고 답정너라 그러죠. 답정너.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안 좋다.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글을 쓴 분이 주장하는 게 뭐예요? 아이가 마음대로 상상하고 호기심이 가는 대로 실험하고 가설을 세우고 기존의 공식도 좀 의심하게 하고 하란 얘기예요. 지금 현대 물리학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 이제 5월 30일 날 앨런 머스크가 우주 정거장에 유인 우주선을 쏘아 올려서 성공을 했죠. 그 사람의 최종 목표는 terraforming을 화성에다가 해가지고 지구 식민지를 건설하는 건데, 그러한 이제 화성의 식민지 colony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는 인류의 그 시야가 이제 점점점 커져가지고 지금 소위 말하는 심우주라는 거, deep space까지 colonization을 확장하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면은 계속 상상해 보세요. 우주는 이제 끝이 없으니까 뭐 어떤 필요성이 대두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상상력이 필요한 거예요. 빛의 속도를 능가하고 싶은 그런 열망이 생긴단 말이에요. 빛의 속도. 그걸 초광속이라고 그래요. 초광속. 어? 빛의 속도로 달리는 우주선도 만들지 못했지만 인간의 욕망이 커지다 보면 빛의 속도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우주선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 현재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절대로 물질은 빛의 속도를 능가할 수 없다 하잖아요. 그건 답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런 것에 도전을 하란 얘기예요. Overstructuring 하지 말고.
초광속이 가능할까요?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우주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상상력을 개발하는 거예요. 어? 광속보다 빨리 달릴 수 없다고? 있어. 지금 그런 이론적인 물질이 나오잖아요. 타키온 같은 물질이 나오잖아요. 도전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선생님이 외람되게 과학 얘기를 해서 미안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